300대이던 당 수치가 100대까지 떨어지게 하는 기적의 효능을 가진 게 난말토라는 거죠. 무섭게 혈당을 케어하면서 혈관을 청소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잡아주는 신소재가 여기 있습니다. 바로 난말토입니다. 지금까지 말이죠. 혈당 따로, 콜레스테롤 따로, 따로따로 관리를 했습니다. 우린 전 세계 당뇨병 환자 만여 명을 면밀하게 관찰하면서 한 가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대부분의 당뇨 환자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은 공통된 증상을 가지고 있었죠. 혈당이 높을수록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아지고 나쁜 콜레스테롤 때문에 혈관이 나빠지면서 다시 혈당이 더 높아지는 그 악순환. 이유는 간단합니다. 혈액 속 포도당이 혈관 속 좋은 콜레스테롤과 결합해 버리는 거죠. 우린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관리해줘야 됩니다. 바로 난말토입니다. 혈액 속에서 포도당을 가로막음과 동시에 혈관을 청소해줍니다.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이 없어지는 거죠. 혈당이 건강해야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는 겁니다.